이제 튀김 맛있게 튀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밀가루를 풀고요. 이 튀김을 저을 때는 절대로 막 이렇게 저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얘네 글루텐이 다 이렇게 흩어지기 때문에 그 바삭한 식감이 사라지고요. 여기다가 이제 소다를 조금 넣어도 그 튀김의 바삭함이 살아나고, 그다음에 젓가락으로 그냥 휘휘 젓듯이 이렇게 물처럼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까 준비한 새우 밀가루 묻혀놓고, 그다음에 고구마도 밀가루 묻혀.
기름 거의 하면 될 것 같은데.
물처럼 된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튀기겠습니다. 짜잔, 온도가 잘 올라왔네요. 그러면 조금 오래 걸리는 고구마 먼저 튀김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튀김을 넣을 때는 그냥 이렇게 막 붓듯이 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걸 위에서 이렇게 튀김 물을 뿌려주면은 이 튀김 물들이 이게 통통 들어가 있는 튀김물들이 여기 튀김에 다 붙어요. 그래서 이게 바삭한 식감을 내는 거거든요. 보이시죠? 그리고 일부러 물을 이렇게 뿌려줘도 됩니다. 네, 요게 바삭하게 하는 비법입니다.
음,
일부러 이렇게 튀김집 가도 이거 이렇게 해.
음, 음.
그리고 여기 붙은 거 보이지? 이렇게 다 붙어. 노릇노릇 너무 잘 튀겨졌다. 그래서 새우튀김. 야, 우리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새우튀김 들어갑니다. 자, 새우튀김도 마찬가지로 뿌려주면서 그러면
이거 안 걷어내도 되나?
뭐 몇 개 안 튀기는데. 자, 뿌려주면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한번 휙 하고 뿌려주세요. 휙 마지막으로 이거. 이게 이렇게 딱 적당하게 벗어. <laughs> 응?
너무 많이 아픈데요.
얘는 너무 붙었어, 얘한테. 얘 나연이 거 해라. 싫은데? 야, 이걸 안 걷어내고 했더니 이게 붙어버렸어.
너가 내가 벗자 그랬잖아, 그래서.
다음에는 걷고 오늘 몇 개 안 해서 안 걷었어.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이게 붙은 거? 아, 이게 정말 그 바삭한 식감을 주는 거예요.
짜잔. 자, 이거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완성.
음.
야, 이거 튀김 되게 괜찮지?
튀김 진짜, 튀김은 정말 장족의 발전을 했어.
그치? 일식집에서 먹는.
튀김은 진짜 인정.